자, 저는 지금 배스 낚시를 하려고 영산강 쪽에 와 있습니다. 왜 이렇게 제가 땀이 나고 지금 숨이 차냐면, 여기가 석관정 포인트인데, 제가 들어가려고 하는 포인트 침투를 하다가 실패를 했습니다. 아, 너무 풀이 우거져 갖고 가다가 중간쯤 갔다가 다시 오니까 땀이 범벅이 되고, 야, 내가 생각해도 거기 왜 들어갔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laughs> 갈대가 아주 무성했던 곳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저쪽으로 가야 했었는데 못 갔고, 일단은 여기서 시작을 해서 영산강 쪽 줄기 한번 탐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앞에 마름이 있어서 여기는 다른 건 못 던지고 버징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와도 걱정이잖아. 다른 거는 어차피 쉽게 올 것 같진 않은데, 근데 쉽게 올 것 같지 않아. 워낙 사람들이 많이 던졌던 것 같은데 여기밖에 할 게 없잖아. 아니, 고기를 빼내서 이렇게 마름이 제거된 거야? 아니면 뭐야 이거 그냥 그렇게 된 거야? 아, 진짜 땀난다 땀나. 아니, 뭘 해보지도 않고 몸부터 풀고 시작을 했으니 이거 좋은 포인트는 이게 선선할 때 들어갔다 와야지. 야, 풀이 이렇게 자랐냐? 갈대밭이 아주 제대로 자랐네, 풀이. 저를 뚫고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잘못됐어. 갈대가 이제 눕혀졌던 게 없어졌어. 이래갖고 될까 이게? 난 꼭 저기를 가야 되는데 길이고 뭐고 풀이 다 자라갖고 가도 가도 끝이 안 나오네. 내가 이렇게까지 낚시를 해야 되나? 길을 잘못 들었나 본데. 아, 가기 싫어. 아이씨, 빠꾸. <laughs> 아유, 기력을 다 썼다 이거. 오픈워터에서 거의 뭐 입질이 없는데 이게 지금 시간대가 안 맞나, 아니면 고기들이 topwater를 안 먹는 건가? 어? 나름 우리도 뭘 해보긴 해보는 건데 지금 어디를 이동하려고 해도 지금 더워서 좀 식히고 가든가 열기를.
일단은 됐어. 아, 땀이 막. 거기 왜 갔을까? 어? 왜 갔을까 거기를? 갔겠지. 간 이유는 있지 당연히. 거기 가면 확실하니까 갔겠지. 무조건 거기 가면 낚는 거였어. 그러니까 내가 간 거요. 어디 엉켰니 또 더 힘들어질 건데. 내가 올 여름에 잊지 않을게. 너무 더워서 올 여름에 잊지 않을게. 진짜. 좀, 더워서 좀 쉽게 내가 이렇게 좀 할게. 편하네. 여기가 돌이 있어요, 앞에가. 어? 이 앞에가 돌이 있네. 저기는 다 밋밋한데, 원래 저 앞쪽으로 던지면 거기가 넉차 떨어지는 그 바위들이 있고 그랬는데, 저번에 내가 얘기 들어본 결과로는 그게 다 묻혔대. 여기가 앞에 나와야 되거든. 그 돌이 있으면 나와야 되거든. 물색이 근데 그래도 그나마 나쁘진 않네. 이렇게 여기 상으로 보면 물이 많이 찼네 그래도. 근데 물은 많이 찼고 물색은 별로 안 좋아 진짜. 아니 여기서 지금 이 각도면 돌이 걸려야 돼. 안 걸리면 빨리 짐 싸고 가자. 어? 야, 입질 왔어. 입질 왔어, 입질 왔어. 어이씨, 내려가는 거 때렸다고 지금. 퉁퉁퉁퉁. 뭐야 이거? 퉁퉁퉁퉁. 아, 한번 해보지 뭐. 입질 한번 받아볼게. 가자. 아, 진짜 안 돼. 이러다가 더워서 우리 진짜 정작 좋은 거 잡을 땐 더울 수도 있으니까 빨리 가자.
여기를 차라리 좀 이따 오고.
어. 왜 낭떠러지에 서 있지 내가?
왼쪽으로 가야 되고.
씨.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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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씨. 이런 씨. 내가 분명히 요 건너서 다니면서 낚시를 했는데 이렇게 우거졌다고? 내가 이럴 줄 알았으면 안 들어왔다. 씨. 이게 이거 봐. 마름이 이렇게 있을 줄 알았으면. 너무 던질 데가 없잖아. 이거 낚시가 단순하잖아. 나오겠어 이거? 아, 진짜 오늘 아침에부터 포인트 잘못 선택하더니 아주 개고생을 하네. 야, 미끄럽다. 야, 정글이야 정글.
정글 숲이야. 물 양이 어마어마하게 내려오네. 동막천으로 그래갖고 영산강 저기 만나는 곳이 있는 그 위에서 조금 올라오면 예전에 여기서 많이 낚시했었는데, 야, 여기가 뭐 물양이 엄청나네요. 물양이 엄청나. 그래서 여기서 뭘로 써야 고기를 낚을까 좀 고민이네. 원래 이렇게만 때려도 더울 때는 여기서 때리고 나와야 되는데, 먹고 나와야 되는데 안 먹네. 물은 시원하게 내려가는데 요 주변에서 여기가 물이 제일 그나마 밋밋한데 요런 데서 입질해 줘야 되는데 반응이 없네. 산소량은 많고 괜찮을 텐데 거기 어디 고기가 있긴 있겠지, 어디에. 아, 얘들이 있긴 있는데 패턴을 잘 못 잡겠네. 쫓아다니면서 물기는 하는 것 같은데 어디에 고기들이 있는지를 모르겠어. 스트! 그렇지, 있지. 없을 리가 없지. 어우, 야, 조그만 게 그렇게 힘을 쓰는 것 같아. 근데 나 엄청 치고 나가갖고 나는 엄청 큰 건 줄 알았네. 이씨. 작은 놈 한 마리. 아, 다른 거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웜으로 살짝살짝 뿌려서 아까부터 입질했는데 잘 먹지는 못하더라고. 그 사이즈가 조금 그렇게 크지 않다라는 건 알고 있었는데 딱 입질하는데 와, 물살하고 같이 힘을 쓰니까 엄청 큰 거. 나 50 넘는 건 줄 알았어. 아, 나이스. 어쨌든 자, 첫 고기입니다. 영산강 첫 고기. 어? 멀었다. 작어. 아이씨. 아이씨. 야, 너는 아니지, 씨. 아이씨. 야, 큰 놈들이 어디 딱 있는데. 요놈들이 분명히 어디 있는데. 난 그늘에 좀 할게. 시원하다, 야. 아, 여기 이거 한번, 여기 나와주면 좋겠는데, 시원한데? 어? 여기 시원한데?
고기 안 나오면 안 된다. 이런 데서, 시원한 데서. 어? 좋은데. 왜? 어휴, 입질했었는데. 아이씨, 물고 가는 거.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서 수초로 끌고 들어가는 걸 내가 <laughs> 이렇게 한다고 같이 이렇게 해버렸어. 여기 또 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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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지. 아우, 씨. 아우. 야, 고기 있어, 고기 있어. 여기서는 어떻게든 낚아야 된다. 분위기는 좋은데 저기 보네, 보. 여기 안 되면 저기 가야 되겠네. 여기로 비치는 거 봐서는 그렇게 탁한 물은 아니거든. 이게 원래 여름에 이 정도면 이 수도권에서 남도 쪽에서 괜찮은 거거든. 물색은 이 정도면. 근데 물이 너무 따뜻해서 활성도가 없을 수는 있겠지. 바닥부터 읽어보고 내가 이쪽의 포인트는 어떤 형태인가. 저쪽에서 나올 수도 있어. 여기 다 돌이네, 바닥이. 이쪽은. 야, 프리리그 웬만하면 돌밭에서는 반응해야지 맞는 거 아니야? 프리리그 매니아들은 이런 포인트면은 good인데 왜 안 나오냐고. 내가 잡아볼게 한번. 이 포인트에 고기가 없으면 어디 있겠냐? 저 마름 속으로 숨었나? 저 보 떨어지는 쪽, 물 내려가는 쪽으로 아마 나오지 않을까? 아, 죽인다 여기. 여기 일단 던져보고. 여기 뭐 바람도 이렇게 불어갖고 좋은데 buzzing은 잘 안 때리네. Buzzing 한 번만 때려주면 좋은데. 아, 여기 포인트 되게 좋은데? 뭐 그냥 채비로 해갖고 여기서 낚시해도 되겠는데? 뭐 굳이 멀리 갈 필요도 없고. 내 입질은 여긴 없다. 야, 여기 되게 좋다.
우와, 그렇지. 오, 깜짝이야. 씨. <laughs> 우! 아우, 야. 으쌰. 아, 깜짝 놀랐잖아. 어우, 씨. 내가 저런 저 수초 사이에 이런 놈들이 꼭 한 마리 있어갖고 그쪽으로 던져봤거든요. 아, 사이즈 괜찮지, 이 정도면. 아, 여기가 이렇게 좋은 데가 있었는데 내가 몰랐네. 아, 거의 뭐 40 가까이 빵 좋으니까 한 40 거의 가까이 되겠네요. 아, 좋아요. 이거 여기가 무안이죠. 무안 수로예요. 근데 뭐 이름은 모르겠어, 수로. 어쨌든 지나가다 해본 자리. 자, 수로. 무너미. 좋아. 역시 물이 저런 데 딱 숨어 있거든. 저 수초에.
저 언덕
거기에 딱 숨어 있거든, 여러분들이.
딱 있다가 팍 물어버려.
어우, 깜짝이야, 씨. 아니, 나는 이쪽하고 이제 별로 신경 안 쓰고, 어? 어우, 씨. 저기도 있을 수 있다는 얘기지. 물이 떨어지니까 저 숨을 데가 없는 거라. 여기에 숨을 데가 있어야 돼, 여러분들이. 저 수초, 조기가 숨은 거야, 조기. 야, 여기에 숨어 있냐, 그래. 딱 여기 숨어 있는 거야, 여기. 요런데. 아, 이런, 씨. 어머. 아유, 씨. 근데 저 안에도 분명히 얘들 있을 건데, 이 낚싯대가 뻣뻣하니까 텐션이 하나도 없네. 요런데. 요런데. 아, 거기 밑에는 활성도가 있었는데 여기는 모르겠다. 여기도 어디 한 군데만 딱 입질하는 데만 찾으면 되는데. 야, 한번 때려주면 기가 막힐 텐데.
있으면은 벌써 꿀렁 해야 돼. 못 먹어야 돼. 실패를 한번 해야 거기다가 던지면 바로 먹는데. 아, 이거 버징이 잘 돼야 여름 낚시는 심 안 들이고 고기인데 버징이 잘 되는 편은 아니에요. 지금 뭐 샘물 나오는 데에서만 입질을 하고 피딩이 돼야 여기는 아침 피딩에 여기 와서 했었으면 모르지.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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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아니 뭐 어렵게 어렵게 낚시할 필요가 없어. <laughs> 그냥 이게 답인데 뭐 이렇게 돌아다녀. 샘물만 찾으면 되는 거야. 아, 작지만 그래도 또 한 마리. 뭐 이렇게 해서 한 마리 한 마리 채워나가는 거지 뭐. 여기 있네 고기. <laughs> 아, 나 진짜 어렵다 진짜. 어려운 건지 쉬운 건지 모르겠다 내가 오늘 낚시가. 뭐 작든지 크든지 뭐 아우 뭐 얘는 힘을 안 맞아 갖고. 야, 여기 싹 천천히 바닥으로 가라앉혀야 돼. 아, 그것도 참 그것도 힘드네 또. 여기는 안 나오겠지. 저 뭐 쏙 들어가는 거 뭐야 쟤? 브리리고. 아, 진짜 힘들다 씨. 자, 오늘 폭염 속에 배스낚시 남쪽에 와서 한번 해봤어요. 자, 차가 오고 있습니다 지금. 자, 지금 오늘 남쪽에서 배스낚시 정말 이제 끝내야 될 것 같아요. 날씨는 덥고 바람은 불고, 사실 지금 위쪽으로는 지금 장마기 아니라 비가 엄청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흐리고 저기압에 바람 불고 굉장히 좀 안 좋은 상황이에요. 그리고 이 남쪽에 사실 포인트를 제가 뭐 알고 온 게 아니라 그냥 무작정 한번 내려가고서 아침에 사실 그 포인트에서 원래 낚아야 되는데, 야, 거기서 실패를 하니까 오늘 멘붕이 완전히 왔었던 것 같아요. 조금 어려운 낚시였어요. 날씨도 덥고. 자, 이럴 때는 샘물 유입구를 미리미리 정보를 얻어서 그 샘물 유입구에서 낚시하는 게 가장 유리할 것 같아요. 딴 데 가봐야 힘드니까 더위 안전에 조심하시고요. 저는 오늘 조금 힘들게 낚시했지만 그래도 고기를 낚은 모습 보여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